AI를 쓰면 우리 아이가 더 게을러질까? 이 걱정 한 번쯤 해보셨죠? 숙제할 때마다 이거 AI에게 물어봐도 돼? 라고 묻는 아이도 있을 겁니다. 오늘은 AI로 아이 주도성을 지키면서 공부도 돕는 기준을 같이 잡아보겠습니다. 시험 기간이 다가오면 거실이나 공부방에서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엄마, 이건 그냥 챗GPT에게 물어보면 안 돼? 그럼 부모는 한숨이 나옵니다. 이러다 숙제를 다 AI가 하는 거 아니야? AI가 좋다, 유용하다, 이야기는 많이 들었지만 우리 집 공부에 어디까지, 어떻게 써야 할지는 막막합니다. 잘 쓰면 도와줄 것 같은데 괜히 의존만 생길까 걱정도 됩니다. 오늘은 처음 오신 학부모 스타터 3편답게 기본 사용 기준을 아주 선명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답을 대신 쓰는 AI 사용은 금지입니다. 첫 번째 원칙은 대신 풀지 않는다입니다. 정답만 달라고 하지 말고 풀이 과정 설명을 부탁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칙은 아이 생각을 먼저 쓰고 AI에게 묻는다입니다. 아이가 쓴 요약, 답안을 먼저 적고 그 다음에 내가 쓴 걸 조금 더 좋게 다듬어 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세 번째 원칙은 개인정보, 학교 정보는 넣지 않는다입니다. 아이 이름, 학교 이름, 학급, 구체적인 주소와 사진은 절대 넣지 말기 바랍니다. AI를 잘 쓰는 집은 이 세 가지 선부터 아주 분명하게 정해둡니다. 오늘은 아이글에 대한 피드백을 받으실 때 쓸 프롬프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는 아이가 쓴 글의 목적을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아이가 쓴 원본을 입력합니다. 세 번째로는 어떻게 도와달라는지 방식을 입력하고 네 번째는 지켜야 할 조건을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 국어 독서록이나 사회 요약문에 이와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초등 6학년 아이가 책을 읽고 한 문장 요약을 썼습니다. 아래에 아이 글을 먼저 읽고 1번 문장 구조를 더 매끄럽게 고쳐주고 2번 칭찬 2개, 개선점 1개를 아이 눈높이에 맞게 알려주세요. 단, 정답을 새로 만들어주지 말고 아이가 쓴 내용 안에서만 고쳐주세요. 아이 글은 오늘 책은 친구를 끝까지 믿는 게 중요하다는 내용입니다. 이와 같이 입력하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프롬프트 예시를 하나 같이 보겠습니다. 나는 초등 6학년이야. 내가 쓴 한 문장 요약을 아래에 적을게. 내 문장의 좋은 점 두 가지와 더 나아질 수 있는 한 부분을 알려줘. 그리고 내가 직접 다시 고쳐볼 수 있게 예시 문장도 한 개만 보여줘. 내 문장은 이 책은 자기 꿈을 포기하지 말라는 이야기다야. 그리고 이 편에서 했던 한 문장 요약 루틴 기억하시나요? 아이에게 먼저 책 내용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요청해 볼 수 있습니다.
초등 고학년 아이가 아래 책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했습니다. 1번, 아이가 쓴 문장을 먼저 칭찬 한 개, 제안 한 개로 피드백해주고, 2번, 같은 내용을 바탕으로 너도 한 문장 요약을 만들어줘. 단, 아이 문장과 완전히 다르게 쓰지 말고 아이 생각을 살려서 도와줘. 아이 요약은 이 책은 힘들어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라는 내용이다. 이거야. 이렇게 하면 아이 요약과 AI 요약을 비교하면서 어떤 표현이 더 마음에 드는지, 왜 그런지를 아이와 이야기 나눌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 실천할 루틴도 제안해 드립니다. 먼저 우리 집 AI 활동 한 개를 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한 문장 요약을 아이가 쓰고 AI에게 칭찬 제안만 받기처럼 만들어 보는 겁니다. 둘째, 아이가 AI와 함께 활동한 뒤에 꼭 이렇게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AI가 있어서 더 편했어? 어떤 점이 좋았어? 뭐가 좀 별로였어? AI의 사용의 느낌을 말로 꺼내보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셋째, 3 곱하기 3 루틴을 쓰고 있다면 주 3번 중 1번은 AI 피드백 시간으로 정해보기 바랍니다. 읽기 10분, 한 문장 요약 5분, AI 피드백 대화 5분으로 마무리하는 겁니다. AI를 잘 쓰는 집은 어디까지는 쓰고 어디부터는 안 쓰는지 기준이 분명한 집입니다. 도구가 아이를 망치는 게 아니라 도구를 쓰는 방식이 아이를 잘하게도 약하게도 만듭니다. AI와 문해력으로 우리 집 공부를 설계한다는 마음으로 오늘부터 아이 생각이 먼저, AI는 나중, 이 한 가지 원칙만 꼭 지켜보시기 바랍니다.